SNAA, 파이어 로드, 염황, 공식 사진 공개, 그리고 2차 물량 관련 공지. SNAA가 지난주 mockup 사진 공개에 이어 일주일 만에 파이어 로드, 염황, 위 공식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앞서 설정 일러스트에서 대략적인 컬러 정보는 확인됐으나 실물에서는 어떻게 적용될지 궁금했었는데요. 화이트 베이스에 파스텔 톤의 연한 민트 혹은 밀키 그린, 골드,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연하면서 푸른 불꽃의 이펙트 파츠가 대거 추가된 각성 모드도 공개됐네요. 이로써 염황, 파이어 로드라는 이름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거듭났습니다. 업체에서 소개한 설정 정보에 따르면 파일럿과 푸른 빛의 청황 입자 동기화율이 99%에 도달하면 파이어 로드의 각성 모드 F, P, A, A가 활성화된다고 하는군요. 각성 모드가 되면 전신에서 고밀도의 청황 입자로 구성된 그린 컬러의 화염이 구현됩니다. 공개된 사진을 보면 검, spear, shield, 백팩, 망토, 무릎, 발 뒤꿈치, 어깨, 팔의 불꽃 이펙트가 눈에 띄네요. 공식 사진 공개 당시에 왜 파이어 로드, 염황이라는 이름이 붙은 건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번 각성 모드 공개로 그러한 의구심이 말끔하게 해소되겠군요. 제품 판매와 인기 관련해선 현재 파이어로드의 1차 물량이 빠르게 매진된 것으로 보입니다. 업체의 공지에 따르면 3월 31일까지 2차 물량 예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3, 4월에 출시되는 1차 물량이 금세 소진되면서 나름 신속하게 2차 물량도 생산, 출하하려는 듯한데 2차 물량의 출하 시기는 7, 8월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뒤늦게 예약 구매하시는 분들은 1차, 2차 차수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2차 물량의 출하 텀이 3, 4개월인 이유는 또 다른 신제품의 개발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SNAA의 빠른 신제품 출시 주기가 계속 유지된다는 의미인 만큼 또 다른 신제품들도 기대해보죠. 제품은 100분의 1 프라모델이며 가격은 188위안, 1차 물량의 출시 예정 시기는 3월에서 4월이니 참고하세요. SNAA 원탁기사단 시리즈 두 번째 제품 가웨인 디자이너스 컬러 재판 발표.
SNAA에서 원탁기사단 시리즈의 두 번째 제품인 영왕수호자 가웨인을 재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초 시중에 풀린 물량이 적어 중고거래에서 프리미엄이 붙었던 제품인데 이번 재판을 통해 다시 물량이 풀릴 것으로 보이네요. 다만 단순한 재판이 아니라 기존 가웨인에서 컬러 부분 변경 및 업그레이드가 이뤄지면서 가웨인을 구하시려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듯합니다. 이번에 재판되는 가웨인은 일종의 디자이너스 컬러 버전처럼 제품명이 영왕수호자 가웨인 디자이너 컬러 특별판 KK 버전으로 출시됩니다. 우선 새로운 본체 컬러가 적용됐고 기존 노란색 파츠 컬러를 메탈릭 사전 도색했으며 빛의 날개 컬러 clear effect parts가 진한 크리스탈 블루 컬러로 업그레이드 됐네요. 뭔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진 모습입니다. 제품 정보와 관련해선 144분의 1 프라모델, 빛의 날개 펼칠 시 폭은 약 20cm. 가격은 기존 가웨인보다 5위안 오른 48위안, 배송비 미포함입니다. 발매는 일주일 내에 시작될 예정이고요. 사진의 베이스는 미포함입니다. 장작사, 만다라 실물사진 공개. 장작사에서 100분의 1 만다라의 실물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출시 예정 시기가 3월 말로 잡혀있는 상황이었지만 그간 실물사진이 나오지 않아 불안한 느낌이 있었는데요. 사진을 보니 우려했던 이상한 조형이나 프로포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컬러에 대한 호불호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실물 자체는 일러스트 느낌과 상당히 비슷하게 뽑혔네요. 이제 곧 업체에서 리뷰용 샘플을 발송할 테니 현지 샘플 리뷰 한번 지켜보시죠. 가격은 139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3월 말. 초회 특전은 미사일 전탄 발사 이펙트 파츠입니다. 명장전, 설귀 컬러 이미지 및 출시 정보 공개. 명장전에서 네티즌 투표를 통해 최종 선정된 설귀의 컬러 이미지와 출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설귀는 기존 출시된 적기약 청성의 화이트 컬러 버전인데요. 화이트 메인 컬러에 레드와 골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챙겨볼 부분은 포인트 컬러로 소개드린 레드와 골드 러너 각 1장이 메탈릭으로 사전 도색 처리되어 있고 내부 프레임이 레드 컬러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출시된 적기약 청성이 사전 조립된 합금 프레임이 동봉되어 있었으니 이번에도 동일한 합금 프레임일 텐데 이걸 레드 컬러로 도색하려나 보네요. 순조만으로도 우수한 전시 효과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품 정보를 살펴보면 크기는 약 23cm, 가격은 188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2025년 4월로 잡혀있어 생각보다 빠르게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 새로운 스타일의 습식 데칼 동봉, 소재 부분 업그레이드. 특전으로는 화염 이펙트 베이스, 적기약 헤드 형태 비트 판넬 2개, 비트 판넬 이펙트 파츠 2개, 비트 판넬 꼬리 부분 이펙트 파츠 2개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메카니코어 100분의 1 파이어 호크 제작 근황 공지. 메카니코어에서 100분의 1 파이어 호크의 제작 근황을 공지했습니다. 파이어 호크가 2023년 12월 공개 및 예약 판매를 진행했으니 어느새 1년하고도 3개월이 됐군요. 출시 지연의 대명사인 메카니코어답게 아직도 제작 중인 모습이네요. 우선 제작 및 테스트 단계는 T0 단계부터 시작되는데 현재 T2 단계의 감수 작업이 완료된 상태라고 하며 금주부터 T3 단계의 금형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하는군요. 업체 측은 3월 중순까지 최종 조정을 끝내는 것이 목표이며 세부적인 출하 시기는 3월 중하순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종 조정을 3월 안에 끝내더라도 제품 볼륨이 꽤나 큰 터라 생산 패키징 등을 감안하면 시간이 꽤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다 중간에 화이트 버전 예약 판매도 진행했던 터라 화이트 버전 출하는 아마 더 뒤로 밀리겠네요. 일단 업체 쪽에서 조만간 T2 단계의 샘플 사진 및 관련 자료를 공유한다고 하니 지켜보고 소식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호크 예약 구입하신 분들 계시면 참고하시길. 희완사, 공룡 메카 프라모델 우왕용 단독 출시 예정. 앞서 걸프라 화염과 탑승 가능한 공룡 메카 프라모델 우왕용을 합본 출시할 계획이었던 희완사에서 우왕용만 개별 출시할 예정입니다. 추후 합본도 함께 판매할 순 있겠지만 공룡 메카를 단독으로 판매하고 가격을 낮추는 게 판매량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했나 봅니다. 일단 우왕용은 중국 쪽 티라노사우루스 과에 속하는 공룡 유티라누스를 컨셉으로 제작됐습니다. 레드 컬러의 사나워 보이는 조형, 다양한 무장 파츠가 눈에 띕니다. 프라모델 제품이며 크기는 높이 18cm, 길이 30cm, 가격은 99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2025년 4월로 잡혀 있습니다. 안장 파츠를 꽂으면 걸프라도 탑승 가능합니다. 일리창완, 후로티로봇 시즌 3 시리즈, 마동왕과 금표왕 mockup 이미지 공개. 일리창완에서 첫 후로티로봇 시즌 3 시리즈 제품으로 마동왕과 금표왕의 mockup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갑자기 후로티로봇 시즌 3 쪽 캐릭터로 점프한 느낌인데 찾아보니 국내에선 시즌2만 방영했다고 나와서 아무래도 낯선 메카가 될 것 같네요. 개인적으론 마동왕 하면 그랑조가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요. 여튼 현재 두 제품 모두 감수 단계에 있기에 구체적인 출시 정보 및 공식 사진은 좀 더 시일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 마동왕의 화운도, 금표왕의 서각회선표, 표창라는 전용 무기와 관련 필살기 이펙트 파츠가 모두 제공된다고 합니다. 계속 지켜보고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모쇼, 메카 브레이크 콜라보, 탁월 클래스 팔콘 예약 판매 개시. 모쇼에서 중국 메카 온라인 게임 메카 브레이크와 콜라보로 제작 중인 탁월 클래스 팔콘의 예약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출시 정보가 공개됐군요. 팔콘은 게임 내에서 압도적인 기동성을 보여주는 기체로 이에 걸맞게 유선형의 슬림한 몸체와 화려한 윙을 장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특징이 실물 모형에 잘 반영된 모습이네요. 합금 완성품 제품이며 크기는 약 23cm, 무게는 무장과 백팩을 포함해 약 350g, 가격은 382위안으로 책정됐습니다. 출시 예정 시기는 초회 물량 기준 2025년 2분기네요. 머리뿔은 교체 가능하며 고속 라이플에는 연동 기믹 적용. 윙 파츠는 전개 시 최대 약 47cm, 머리 LED는 상시 점등 모드와 천천히 깜빡이는 모드 2종을 지원합니다. 전신의 가동 관절 수도 90개나 적용되어 우수한 가동성과 정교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펜서와 알리네스도 제품화가 확정된 만큼 추후 메카 브레이크 게임 속에 등장하는 다른 매력적인 기체들도 하나씩 제작, 출시되길 기대해보죠. 모쇼, 미스터리 박스 증정품인 폭군 티타늄 실버 컬러 특별판, 야전 컬러 특별판 실물 사진 공개. 모쇼는 탁월 클래스 폭군 폭스하운드 2 소대의 미스터리 박스에 극히 드문 확률로 폭군 티타늄 실버 컬러 특별판과 야전 컬러 특별판 무료 교환 카드가 동봉되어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 제품들의 실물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컬러 자체는 상당히 멋집니다만 확률이 희박한 만큼 입맛만 다시게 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너무 크게 기대하진 않으시길. 그래도 추후 당첨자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 무료 교환 카드로 제품을 받으실 때는 폭군 일반형, 근접전투형, 파진형 3종 중 하나가 랜덤으로 증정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핫제너럴, 크라토스 최신 mockup 사진 공개. 핫제너럴에서 섀도우 워존 시리즈 첫 제품 크라토스의 mockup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일전의 디자인 이미지와 함께 공개된 출시 정보에서는 노멀 버전과 디럭스 버전 두 개로 나뉘어 판매되고 크기는 머리까지 20.1cm, 머리에 터치식 LED 적용 플러스 레이더 모드용 머리 파츠도 제공됐었는데요. 디럭스 버전에는 프로펠러가 달린 옵션 파츠에 전동 모터가 삽입되며 4연발 로켓 발사기와 각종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는 무장 파츠, 그리고 격납고 형태 액션 베이스용 catwalk parts, mechanic arm, 수리용 프레임 파츠 등 풍성한 옵션 파츠가 제공됩니다. 제품 가격은 노멀 버전 299위안, 디럭스 버전 369위안. 출시 예정 시기는 모두 2025년 2분기로 잡혀있네요. 제6천마왕 오다 노부나가의 가성비가 상당히 좋았던 터라 이 제품도 조형만 취향에 맞다면 매력적인 제품으로 보이네요. 마찬가지로 후속 소식 나오는 대로 또 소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2025년 3월 2주차 중국 모형 소식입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